지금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고비라고까지는 보이지는 않는데 저는 큰 틀에서는 이런 이야기 한번 드리고 싶은 게 어떤 역사가 있고 어떤 스토리가 있고 있을 때 평탄하게 가는 경우는 없어요. 어쩌다 보면 이렇게 굴곡진 인생을 살게 되고 그런데 그중에서 이제 최근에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양쪽에서 어떤 뭔가를 좀 상황이 별로 안 좋은 느낌. 예전에 비하면 뭐 대단한 고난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 박성진 후보자라든지 이유정 대법관 후보자는 사퇴를 했기 때문에 그런 그 어떤 인사에 있어가지고 인사 검증 시스템이 뭐 어떻게 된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큰 맥락에서 봤을 때 지금 박성진 후보자 논란은 이상하게 마지막이기도 했지만 장관들 중에 그런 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탁현민 그러면 뭐 그런 거 솔직히 이해하지 뭐 이런 분위기가 대체적이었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 이 뉴라이트 논란과 관련한 박성진 후보자의 논란은 이게 마무리를 정말 잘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쪽 분들도 뭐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했으니까 이해는 할 수 있는데 그런 사람은 아니지 않느냐 이런 분위기고, 물론 그 속에는 28번이나 장관 후보자를 찾기 위해서 접촉했다는 이야기도 전 들었어요. 이 마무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근데 춘하님 그 답변 드리기 전에 지금 위기라면 위기라고 하셨잖아요.
음, 음, 음,
저는 이거의 표현을 조정기라고 하고 싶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가 역사, 제가 사학도인데 물론 뭐 그 역사에 대해서 논할 정도는 아니지만 그 역사는 나선형으로 발전한다.
음,
그러니까 이게 직진하면서 발전하는 역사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늘 역사에서 우리가 반동이라는 단어를 읽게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상황은 조정기다. 그런데 이 조정의 폭이 얼마냐가 중요한데 문재인 대통령과 당의 지지율이 떨어졌다고 막 언론들이 보도했는데 그 수치를 보신 분들은 좀 의아하실 거예요.
음,
리얼미터가 정기적으로 하는 조사에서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73.1%입니다.
음,
0.8% 떨어진 거예요.
음,
그래서 이 0.8% 떨어지니까 하락했다 막 이렇게 막 쓰시는데요.
예,
이게 저는 뭐 보통 0.8, 1% 내외의 등락은 이게 여론조사상 의미 없는 수치입니다. 다만 지금 말씀하셨듯이 여론조사에 반영되지 않는 안 좋은 일들이 아직 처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음,
그리고 요거는 조정기임을 대통령도 인정하셨어요.
음,
인사검증위원회를 인사수석실 밑에 둬라 이렇게 이제 얘기한 건데 그것은 지금까지 인사를 쭉 한번 돌아보니 이게 청와대 인사수석실 혹은 그 주변의 참모들만으로는 인사를 해결하기 어렵겠다는 판단을 드러낸 거라 이거는 참모들은 조금 긴장해야 되는 상황이죠.
음,
예, 그리고 참여정부 때도 인사검증위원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민언련 사무총장 때 검증위원회 들어오라는 제안을 받았어요.
음,
근데 저는 사무총장 하면서는 무엇도 해서는 안 된다는 원칙이 있어서 우리 이제 민언련 정책위원 중에 한 분이 들어가셨어요. 김서준 교수가 들어갔는데 그때 김서준 교수가 한 얘기 중에 물론 인사검증위원회에 들어가서 외부인이 뭔가를 할 수 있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건 청와대 내부의 관련 직원들이 얼마나 꼼꼼하게 어떤 태도를 가지고 검증하는 거다.
음,
이런 요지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한계가 있더라. 외부에서 들어가서 하는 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사검증위원회를 두게 되면 최소한 박성진 내정자의 뉴라이트 문제 같은 것은 사전에 토의는 됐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 이번 논란을 보고 느낀 게요. 사람을 구하다 보면 제가 알고 있기에 뭐 우리가 흔히 머리에 딱 떠올릴 수 있는 김병관 의원 같은 경우도 실제로 제안이 갔었는지 안 갔었는지 모르겠는데 들리는 소문은 갔었다로 들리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게 백지신탁이나 자기 갖고 있는 주식 뭐 이런 것들이 관련이 있어가지고 사실 굉장히 맡기 어려운 자리인 건 맞는데 그럴 경우에 이걸 접근하는 방식에 있어가지고 뭔가 좀 잘못되겠다고 느끼는 건 뭐냐면 만약에 그 뉴라이트 관련한 논란이 점화되기 전에 먼저 이 사실을 알리고 시작했으면 훨씬 더 반향이 적었을 거라. 그러니까 탕평 인사의 상징이 될 수 있었는데 나중에 여기 순서가 뒤집히니까 반전이 돼버리는 이런 상황이 됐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박성진 내정자의 경우는 대응을 되게 잘못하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음.
그러니까 이게 뭐 <laughs> 건국절과 건국과 정부 수립의 의미를 몰랐다.
음.
이거는 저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럴 때 차라리 나는 1948년 8월 15일을 건국이라고 생각한다. 그런데 이 생각을 문재인 정부 집권기에 내가 밖으로 드러내지 않겠다. 그리고 중소기업 벤처부 장관으로서 그 분야를 열심히 하겠다. 이렇게 했다면 또 사람들의 반응은 달랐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내가 비로소 건국절과 뭐 임시정부 수립, 정부 수립 논란을 다시 들여다봤더니 아, 이건 진짜 간단한 문제가 아니다. 내가 과학자라서 이거 뭐 내가 친한 사람들이 주로 건국절 주장을 해서 쫓아간 경향이 있는데 생각해보니 정말 나는 공부를 많이 해야 될 것 같다. 뭐 이 정도라도 했으면 저는 돌파가 됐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해명 내용이 건국과 정부 수립의 차이를 몰랐다고 하니 과연 이런 분이 내각에서 중요한 어떤 정책 결정을 할 수 있을까라는 문제 제기가 나오는 거는 저는 뭐 지극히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좀 조금 약간 코미디스러웠던 게 그거 아니었어요. 생활보수란 말이 좀
그거 적용이 조금 그랬어요. 왜냐하면 생활보수의 본래 뜻이요. 캐딜락 좌파하고 같은 거예요.
음.
그런데 이분은 생각이 진보적인데 생활에서 보수다. 이게 아니잖아요.
음. 음.
생각이 뉴라이트라서 문제인 거고 그분이 생활 속에서 보수인지 어떻게 사시는지는 알려진 바가 없는 것 같은데요.
근데 28번의 접촉. 이건 그냥 간단치 않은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예를 들면 어떤 어떤 분야에 우리나라의 최고수가 그 장관을 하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좋겠지만 그래서 뭐 이것이 변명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뭐 제가 마치 청와대 인사 시스템 속에 들어있는 사람 같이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그만큼 어렵다는 거를 단적인 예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최선을 찾기가 힘들다는 거겠죠.
그거는요. 아까 김병관 의원 얘기했는데 이게 중소기업 벤처의 경력을 가진 사람을 찾다 보면 한 명도 못할 것 같아요. 저는. 왜냐하면 중소기업 벤처와 관련한 기업을 했다거나 뭐 교수를 했다거나 이런 분들은 다 중소기업 벤처 관련 크고 작게 주식이 있을 것 같거든요.
지난주에 우리 방송에 이래경 바른백년 이사장님 나오셨는데요.
네.
그분이 굉장히 여러 군데 기업을 하신 분이고 마인드는 진보적 이런 분이 있어요.
네.
조금 더 찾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런 분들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백지신탁과 무관한 분을 찾거나 백지신탁을 기꺼이 하면서 장관이 될 분을 찾거나 아니면 그냥 정치인이 가도 돼요.
그렇죠.
예, 왜냐하면 이게 정치라는 게요.
예.
모든 갈등을 풀고 예산을 어떻게 적절하게 배분하고 이 고민을 계속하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뭐 우리 당의 기재위나 이쪽에서 오래 상임위 활동을 했던 의원 중에 가도 뭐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박성진 후보자 청문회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 드디어 뭐 주식 문제 무슨 뭐 등등 조금씩 예, 나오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제서야.
취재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개인에 대한 어떤 검증은 이제 시작되는 것 같고요. 청문회를 한다니까. 그래서 청문회를 지켜보되 저는 문재인 정부의 부담이 덜 가는 방향으로 모든 게 결정되길 바랍니다.
근데 이런 이제 논란이 일어나면 일어날 수는 있어요. 검증을 능력이 없어 못했든 안 했든 그래서 뭔가가 드러날 수밖에 없는데 그 모든 과정에서 잘못된 게 발견되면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그렇죠?
얼마 전에 문재인 대통령이 그랬죠. 공무원들한테. 정권에 복무하지 말고 국민에게 봉사하라.
네.
멋있는 말이었습니다.
근데 그 이번에 대통령이 말씀하시는 것 중에 보완의 방법으로 국민추천제를 얘기하셨어요. 네, 이거 국민추천제는 이 후보 시절에 얘기하셨는데 너무 바쁘게 막 이게 정권이 돌아가다 보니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 버렸는데 이 국민추천의 방식을 채택하면 뭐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지만 좋은 점은 인사 검증 과정의 부담이 분산된다는 겁니다.
그러겠네요. 예. 드러날 건 다 드러나고 결정적인 문제가 있는 인사는 추천하지 않을 거 아닙니까?
네.
일단 국민들부터가.
그리고 네티즌들이 미리 예, 최고예요.
그렇죠. 최고죠. 그 정보력에.
그 박성진 내정자 건이요. 저 이거 처음에 받은 게요. 뭐 정치권이 아닙니다. 네티즌께서 이 사람이 누구누구를 초청해서 강연을 했다. 뉴라이트다. 더 걱정되는 건 이 사람이 강연한 녹취록을 누군가 까는 상황이다. 그 강연을 들어본 나는 제가 들었다는 게 아니고 보내주신 분이 강연을 들어본 나는 이 사람은 뉴라이트, 이 머릿속이 완전 뉴라이트라고 생각한다. 이런 거를 네티즌한테 받았습니다. 그래서 물론 전달을 했습니다.
논란을 얘기를 들어보면 애초에 이제 비판 강박이 있는 분들은 봐봐 뭐 뉴라이트네 뭐네 막 받아들이지. 저는 이렇게 봐요. 시각적인 것이 뉴라이트가 뭐건 상관없지 국민들 관심 없고 나는 내가 쓰고 싶은 사람 쓸 거야 이런 관점으로 만들려고 하는데 정반대로 오죽하면 저런 분을 저 자리에 앉혔겠냐 그런 관점으로 진정성을 바라봐 주면 설사 박성진 후보자가 낙마를 하든 임명이 되든 간에 문재인 정부 자체의 진정성 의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게끔 이런 걸 하시는 분들이 잘하시는 것도 중요한 게 아닌가 싶은 게 대통령은 잘하려고 하나 또 참모들이 뭔가 방향성을 잘못 잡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앞으로 가다 보면.
네.
그런 게 뭔가 좀 조심스러워야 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예.
그래서 뭐 박성진 내정자가 낙마하고 혹은 임명하고 이거가 무슨 뭐 변곡점이 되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게 몰고 가려는 세력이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을 국민이 좋아하시는 건 진정성에 있고요. 그다음에 대통령께서도 그러셨잖아요. 잘못한 건 잘못했다고 고백하겠다. 그래서 청문회 과정을 지켜보고 정말 이분이 돌파하지 못한다면 저는 뭐 그에 대한 해명이 청와대로부터 나올 걸로 보고요. 저는 대표적인 게 김상조 위원장이에요. 청문회 하기 전까지 마치 김상조 안 되는 이유 뭐 한 7, 8가지 쫙 언론이 반복적으로 보도했잖아요. 근데 그 하나하나가 청문회 과정에서도 하나는 어떤 건 미담이 되고 어떤 건 해명이 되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김상조 위원장에 대한 인상이 야 진짜 잘 살아왔구나 <laughs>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28명만 봐요. 오죽하면 저런 분이 임명이 됐을까. 근데 믿고 싶은 건 이런 거 있어요. 뉴라이트 논란이 있고 이런 걸 떠나가지고 업무적인 능력도 한번 일단은 검증을 해봐야 되지 않겠느냐. 28명을 뭐 거쳤든 안 거쳤든 간에 그 정도에서 결국에는 어떤 점을 보고 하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점을 보고 선택을 했느냐를 한번 본 뒤에 평가해도 늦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청문회를 한번 지켜보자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알겠습니다.
역사에서 우리가 반동이라는 단어를 읽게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상황은 조정기다. 그런데 이 조정의 폭이 얼마냐가 중요한데 문재인 대통령과 당의 지지율이 떨어졌다고 막 언론들이 보도했는데 그 수치를 보신 분들은 좀 의아하실 거예요. 리얼미터가 정기적으로 하는 조사에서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73.1%입니다. 0.8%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0.8% 떨어지니까 하락했다 막 이렇게 막 쓰시는데요.
예.
이게 저는 뭐 보통 0.8, 1% 내외의 등락은 이게 여론조사상 의미 없는 수치입니다. 다만 지금 말씀하셨듯이 여론조사에 반영되지
지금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고비라고까지는 보이지는 않는데 저는 큰 틀에서는 이런 이야기 한번 드리고 싶은 게 어떤 역사가 있고 어떤 스토리가 있고 있을 때 평탄하게 가는 경우는 없어요. 어쩌다 보면 이렇게 굴곡진 인생을 살게 되고 그런데 그중에서 이제 최근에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양쪽에서 어떤 뭔가를 좀 상황이 별로 안 좋은 느낌. 예전에 비하면 뭐 대단한 고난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 박성진 후보자라든지 이유정 대법관 후보자는 사퇴를 했기 때문에 그런 그 어떤 인사에 있어가지고 인사 검증 시스템이 뭐 어떻게 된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큰 맥락에서 봤을 때 지금 박성진 후보자 논란은 이상하게 마지막이기도 했지만 장관들 중에 그런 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탁현민 그러면 뭐 그런 거 솔직히
한 분이 들어가셨어요. 김서준 교수가 들어갔는데 그때 김서준 교수가 한 얘기 중에 물론 인사검증위원회에 들어가서 외부인이 뭔가를 할 수 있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건 청와대 내부의 관련 직원들이 얼마나 꼼꼼하게 어떤 태도를 가지고 검증하는 거다. 이런 요지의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한계가 있더라. 외부에서 들어가서 하는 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사검증위원회를 두게 되면 최소한 박성진 내정자의 뉴라이트 문제 같은 것은 사전에 토의는 됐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 이번 논란을 보고 느낀 게요. 사람을 구하다 보면 제가 알고 있기에 뭐 우리가 흔히 머리에 딱 떠올릴 수 있는 김병관 의원 같은 경우도 실제로 제안이 갔었는지 안 갔었는지 뭐 하지 뭐 이런 분위기가 대체적이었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 이 뉴라이트 논란과 관련한 박성진 후보자의 논란은 이게 마무리를 정말 잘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쪽 분들도 뭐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했으니까 이해는 할 수 있는데 그런 사람은 아니지 않느냐 이런 분위기고, 물론 그 속에는 28번이나 장관 후보자를 찾기 위해서 접촉했다는 이야기도 전 들었어요. 이 마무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근데 춘하님 그 답변 드리기 전에 지금 위기라면 위기라고 하셨잖아요. 저는 이거의 표현을 조정기라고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역사, 제가 사학도인데 물론 뭐 그 역사에 대해서 논할 정도는 아니지만 그 역사는 나선형으로 발전한다. 그러니까 이게 직진하면서 발전하는 역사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늘 않는 안 좋은 일들이 아직 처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요거는 조정기임을 대통령도 인정하셨어요. 인사검증위원회를 인사수석실 밑에 둬라 이렇게 이제 얘기한 건데 그것은 지금까지 인사를 쭉 한번 돌아보니 이게 청와대 인사수석실 혹은 그 주변의 참모들만으로는 인사를 해결하기 어렵겠다는 판단을 드러낸 거라 이거는 참모들은 조금 긴장해야 되는 상황이죠. 예, 그리고 참여정부 때도 인사검증위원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민언련 사무총장 때 검증위원회 들어오라는 제안을 받았어요. 근데 저는 사무총장 하면서는 무엇도 해서는 안 된다는 원칙이 있어서 우리 이제 민언련 정책위원 중에